제가 우리은행을 입행하기 위해서 가장 크게 준비했던 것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사실 왜 망설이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바로 선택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우리FISA 삼 기를 수료하고 이십오 년 칠월 우리은행에 입행하게 된 이현아라고 합니다. 금융 아이티에 특화된 교육과 프로젝트를 경험하고 싶어서 우리피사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저는 원래 인문 전공에서 소프트웨어학과 복수 전공을 선택했는데요. 혼자 이것저것 찾아보면서 공부를 해봤지만 실무와 밀접된 프로젝트를 경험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제가 프로젝트를 경험할 수 있는 곳들을 찾아봤는데요. 그 중에서도 현직자 멘토링과 실무와 밀접된 프로젝트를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우리피사를 선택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최종 프로젝트와 기술 세미나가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함께 했던 친구들과 같이 또 열심히 준비하고 노력한 만큼 기술 세미나 우승 그리고 프로젝트 최우수상 같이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었다는 점이 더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특히 최종 프로젝트에서는 저희가 소상공인 자영업자 비즈니스 통합 플랫폼 집게사장이라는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그때 당시에 코어 서버를 직접 구축하고 프로젝트를 했던 것이 우리은행 면접을 볼 때도 정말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취업에 있어서 가장 큰 도움이 됐던 건 최종 프로젝트와 현직자 멘토링이었습니다. 현재는 제 직장 선배님들이 되신 우리은행 현직자 분들께서 주말에 오셔서 저희가 프로젝트 하는 것들을 한 번씩 검토해 주시고 저희가 부족한 부분들을 짚어서 피드백도 해주시고 또 조언도 많이 해주셔서 저희가 훨씬 퀄리티 높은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최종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는 한 달 반 정도 진행을 했었는데요. 저희가 클라우드 서비스 풀 스택 개발을 진행을 했던 만큼 모든 팀원들이 프론트와 백 함께 진행할 수 있도록 노력을 했습니다. 매일 아침 아홉 시에 팀원들이 다 같이 모여서 짧게 daily scrum을 진행을 하고 매주 금요일 오후 다섯 시에는 모여서 이번 주 회고를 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비교적 짧은 시간이었지만 팀원들이랑 하루 종일 붙어서 같이 고민하고 또 어떻게 하면 더 나은 서비스를 개발할 수 있을지를 함께 의논을 하다 보니 정말 짧은 시간 안에 많이 성장할 수 있었던 기회가 됐습니다. 우리금융그룹 채용 우대가 있다 보니 아무래도 우리피사에 들어오고 나서 더 우리은행 입행을 꿈꾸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우리은행을 입행하기 위해서 가장 크게 준비했던 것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자격증 취득, 그리고 두 번째는 제 경험 정리였습니다. 기본적인 아이티 자격증과 어학 자격증들을 모두 따둔 이후에 제가 경험했던 프로젝트, 그리고 제가 여태까지 해왔던 것들을 모두 경험 정리를 통해서 어떻게 하면 제가 했던 일들을 더 조리 있게 전달을 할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더 설득력 있게 면접관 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을지를 많이 고민을 했는데요. 제가 우리피사를 들으면서 강사님들께 배운 또 좋은 내용들과 그리고 프로젝트 진행하면서 배운 기술들, 이런 것들을 매일매일 정리함으로써 제가 조금 더 설득력 있게 전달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는 사실 프로젝트를 현직자 멘토링을 통해서 정말 많이 발전을 시켜 나갈 수 있었는데요. 사실 처음에 저희가 스프링 배치를 활용을 하면서 모두 함께 이제 진행을 했었는데, 그때 현직자 멘토링에서 세 가지로 나누어서 이게 진행을 하는 것이 조금 더 현업에 가까운 프로젝트가 될 수 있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저희가 그런 방법을 채택하면서 조금 더 퀄리티 높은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피사의 최종 프로젝트 때 저희가 다섯 가지 대주제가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 시니어 맞춤 서비스를 더 디벨롭하고 개발시키는 그런 주제가 있었습니다. 제가 그 주제에 평소에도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우리은행 인턴을 할 때 해당 주제를 선택을 해서 조금 더 디벨롭 해보았는데요. 우리은행의 원뱅킹이 어떻게 하면 시니어 분들에게 더 친화적인 서비스가 될 수 있을지를 고민하면서 유아이 유엑스를 발전시켜서 또 그런 프로젝트를 했었고, 그게 좋은 결과로도 이어져서 우리은행 우수 인턴까지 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왜 망설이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바로 선택하세요. 저는 사실 우리피사가 없었으면 우리은행에 취직하기 좀 어려웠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 자소서도 그렇지만 특히 면접 전형에서는 제가 우리피사에서 했던 프로젝트를 녹여서 우리은행에 맞는 그런 서비스를 만들었다는 게 정말 면접관 분들께 큰 메리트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인턴을 할 때도 그렇고 신입 면접을 볼 때도 사실 우리피사에서 했던 것들을 정말 좋게 봐주신 덕분에 제가 우리은행에 입행할 수 있게 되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취준을 하다 보면 스스로 망설여지고 또 막막한 때가 많이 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또 내가 묵묵히 할 일을 하다 보면 언젠가는 또 그게 빛을 발하는 날이 오니까 절대 주저하지 말고 또 강사님 해주시는 그런 말씀들 잘 들으면서 조금 더 묵묵히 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에게 우리피사란 첫 페이지입니다. 우리피사를 수료하고 우리은행 인턴 그리고 우리은행에 입행하기까지 우리피사는 저에게 있어서 첫 페이지입니다. 이제 우리 취업 함께해요. 우리 우리피사에 지원하세요.